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아산 영인산 자연휴양림이 휴양과 레저스포츠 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숲속에서 휴식을 즐기면서 다양한 레저스포츠도 체험할 수 있어 이용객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연규양 기자입니다.
아산시 영인면에 있는 영인산 자연휴양림. 이용객이 짚라인을 타기 위해 안전장비를 착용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지만 탑승장에 올라 줄에 몸을 맡기고 힘차게 허공을 가릅니다. 시원한 산공기를 마시며 하늘을 날다 보니 짜릿한 기분이 최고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겁나고 무서웠는데 타고 보니까는 너무 재밌네요. 한 번 더 타고 싶어요.
줄을 타고 넘어가는 타잔 스윙과 흔들거리는 베켓 브릿지는 스릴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울창한 숲속엔 25개 동의 숲속 숙박시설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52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수목원은 매화원과 암석원, 생태 연못 등 특색 있는 주제원으로 구성돼 1,200여 종의 다양한 식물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5km에 이르는 등산 코스와 함께 산 정상에는 산림박물관이 있고 숲속 야영장과 물놀이장도 인기 만점입니다.
여러 등산 코스가 있어 등산하기 좋고 어린이들의 숲 체험 프로그램, 다양한 레저 스포츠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온 가족이 힐링하기 좋은 곳입니다.
한 해 30만 명이 찾고 있는 영인산 휴양림이 산림 종합휴양타운으로 자리매김해가고 있습니다. TJB 연규양입니다.